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최근 리플 XRP는 변동성의 끝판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시각이 오후 6시 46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자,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다가 잠깐 가격이 조금 눌리는가 싶더니 갑자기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려가면서 키 레벨인 52평선까지 찍고 다시 조금씩 이렇게 가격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순간적인 상승이 이루어지다가 갑작스럽게 거의 반 가까이 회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잠깐 USDT 차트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USDT 차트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쭉 끌어올린 다음에 별로 하락이 나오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데요. 이에 반해서 지금 원화시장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쭉 내려왔죠. 하지만 아직 싸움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이 구간 3,300원 이 라인 이 구간 근처에서 치열하게 매도와 매수가 공방을 벌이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게 된다면 오늘 저녁 그리고 내일 새벽이 사실은 더 긴장이 됩니다. 이 캔들 자체가 굉장히 서로 긴장감이 팽배한 캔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힘이 꺾인 쪽이 나온다면은 변동성은 클 수밖에 없는데요. 조금 전 급등을 했던 이 상승분을 모두 다 반납하게 되면은 매수 쪽에서는 기가 꺾이면서 하방에 대한 큰 폭의 변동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반대로 현재 매도세를 다 누르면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다면 3,300원 라인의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52평선에 대해서 저항을 맞고 내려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USDT 마켓을 참고를 하면서 자, 이 부분에 대한 움직임 조금 더 살펴보고 오늘 저녁 내일 새벽 제가 불침번 역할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정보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 XRP 보유자라면 꼭 알아야 할 소식과 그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오늘 저녁과 새벽에 있을 전망 그리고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빠르게 진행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이었죠. 어제 저녁 늦게부터 급락이 시작되기 전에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 있으니 일단 여러분들 멘탈 잘 잡으시고 남은 비중 50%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는 투매하지 않으시도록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남은 여유 있는 이 50% 비중은 이 3,300원 라인을 다시 재돌파를 하거나 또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3,000원 라인까지 왔을 때 재매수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도 이때 저와 함께 같이 들어가실 수 있다고 안내를 드렸죠. 아직 그 관점은 유효하고요. 자, 이렇게 순간적인 돌파가 나왔다고 해서 갑작스럽게 여기서 매수를 진행했다면 바로 이렇게 또 손실이 날 뻔했죠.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들 갑작스럽게 빔이 나온다 하더라도 절대 추격 매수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금방 뭐가 어떻게 될 것 같이 느껴져도 자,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은 방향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죠.
제가 좋아하지 않는 이 캔들이 바로 이러한 패턴인데요. 자, 이렇게 이 가느다란 몸통에 2배 이상이 되는 위아래 꼬리를 달고 자, 이러한 도지코인이 출현하게 되면 조금은 긴장을 해야 되는데요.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자, 위에가 매도세를 나타내고요. 아래는 매수세를 나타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팽팽하게 서로 힘대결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되면은 이런 모양이 나타나고요. 매도세가 강해지면은 다음 캔들에서 음봉이 나오겠죠. 반대로 매수세가 강해지면 다음 캔들에서는 양봉이 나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다음 캔들에 의한 방향성이 어느 정도 결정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렇게 일시적인 상승이 나왔다 하더라도 이런 차트가 앞서 있다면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지금 이 부분이 꺾이고 추가적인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성급하게 이럴 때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쨌든 재차 거래량을 동반해 주면서 자, 이와 같은 캔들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위로 쭉 끌어올려줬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양봉들이 출현을 했는데요. 자, 여기서는 다시 매도세가 강하게 눌러주면서 상승하는 폭이 적어지면서 결국은 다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요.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최근에 자금의 흐름을 잠깐 살펴볼 건데요. 순유입 상황을 좀 살펴볼 때 이더리움 쪽에 자금이 좀 쏠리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순유출에 대한 상황을 살펴보면은 리플 XRP 같은 경우 유입보다는 유출이 지금 많은 상태인데요. USDT 그리고 KRW 하나죠. 그리고 유로 이쪽으로도 유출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자금의 흐름을 보면은 아직은 우울한 상황인데요. 최근 가상자산 백악관 서밋을 비롯해서 다른 이슈들로 인해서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소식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두바이 국영은행인 에미레이트 NBD에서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를 도입한다는 얘기였는데요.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리플 XRP는 이 custody 서비스 강화를 하면서 디지털 자산에 있어서 은행의 역할을 앞으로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도 custody가 나오죠. 자, 왜 우리가 이 소식을 주목해야 하냐면 에미레이트 NBD 디지털 은행인 리브에서 벌써 날짜가 지났죠. 3월 5일부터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XRP 그리고 카르다노 등을 거래할 수 있는 서비스를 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어디서 많이 보던 그림이죠. 제가 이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이거는 그레이스케일의 투자회사죠. 그레이스케일의 디지털 large cap 펀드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솔라나, 카르다노가 있죠. 조금 전에 보셨던 그림이 또 한번 나오죠. 그런데 이거는 여기서만 본 게 아닙니다. 우리가 또 본 적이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 트럼프가 비축 자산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나왔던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XRP, 솔라나, 에이다가 여기서도 나왔죠. 자, 이렇게 세 군데나 그 수많은 가상화폐 중에서 5개를 추렸는데 이렇게 똑같이 추릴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자, 이거를 우연의 일치라고 볼 수 있을까요? 사람 보는 눈은 다 똑같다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우연치고는 정말 적은 확률인데 이 부분이 이렇게 똑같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순수하게 우리가 보기는 어렵겠죠. 이에 대해서 최근에 데이비드 삭스가, 암호화폐 차르죠. 트럼프가 임명한 데이비드 삭스가 트럼프가 이때 이렇게 얘기했던 거는 그냥 시총이 큰 가상화폐를 위주로 얘기해서 이렇게 얘기한 거니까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라고 해명을 했는데요. 이게 과연 해명으로 될 일인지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뉴스가 잘못될 수 있기 때문에 또 다른 것도 찾아봤는데요. 같은 내용입니다. 두바이의 에미레이트 NBD 암호화폐 거래 출시가 되었다라는 기사고요. 여기 내용을 보게 된다면 보신 바와 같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XRP, 카르다노, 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자, 따라서 자, 이 부분 제가 봤을 때는 절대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중요한 뉴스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SEC, 뭐 Fed, 연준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미국 통화감독청이라고 OCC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낯설은 느낌이 나실 겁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야기가 길어질 수 있으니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오늘도 어제와 같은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얼마 전에 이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했고 어떤 신호를 보면서 예측을 했는지에 대해서 잠깐 안내를 드리고 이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최근 코인 시장은 정신이 나갈 정도로 큰 변동성을 보이면서 여러 차례 위기가 있었는데요. 자연재해가 일어나기 전에 어떤 전조 증상이 있는 것처럼 시장은 반드시 우리에게 시그널을 보냅니다. 긴박했던 그 순간마다 어떤 시그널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했었는지를 리뷰해 보면서 앞으로의 인사이트를 얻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매매 기록과 차트를 보면은 2월 24일 오후 10시 정도 되었습니다. 3,630원으로 비중을 50% 줄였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자, 이때였습니다. 이후 급락이 이어졌었는데요. 이날 제가 실시간 대응 매도 신호를 급하게 보내드렸습니다. 긴급이었고요. 비중 축소를 50%까지 했습니다. 코멘트가 중요한데요. 매도 압력이 높아지면서 새벽에 큰 가격 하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소나기는 피하라고 했습니다. 추후 적절한 매수 타이밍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바로 비중을 50% 줄이는 대응을 했었고요. 자, 이때 매도를 결정했던 근거는 자, 이렇게 도지 캔들이 나오면서 그 이후에 장대 음봉을 통해서 추가적인 차트상 가격 하락이 예상이 되었고요. on-chain 지표상에서도 추가적인 가격 하락의 신호가 잡혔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여기서 비중을 50% 축소를 하고요. 다시 한번 이쯤에서 바닥 구간의 신호를 보면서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때는 1차 매수와 2차 매수로 나누어서 진행을 했었고요. 1차 20%, 2차 30%, 총 50%의 비중을 다시 채웠습니다. 자, 2월 28일 자, 1차 20% 비중을 채웠고요. 3월 2일 30% 비중을 2차로 채우면서 50%를 다시 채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숨 돌리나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트럼프 빔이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다라는 기대를 가졌었는데요. 시간봉으로 봤을 때 자, 다시 한번 깊은 하락의 신호가 시장에 나타나면서 이때 다시 한번 긴급하게 대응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중을 50% 줄여놨고요. 그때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실시간 대응 문자입니다. 매수 대응 가능하신 분만 안내를 드렸고요. 비중 50% 4,050원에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코멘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스테이블 코인 dominance가 급격하게 오르고 CME 갭이 하방으로 채워지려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대량 매도세로 인한 깊은 조정이 예상됩니다. 일단 비중을 줄여놓겠습니다. 평단 3,500원 이하이신 분들은 대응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안내를 드렸고요. 자, 그리고 나서 큰 폭의 하락이 있었죠. 자, 그런 다음 다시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이때는 신규 진입을 희망하시는 분들까지도 같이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보시면 3,500원에 비중 50% 다 채웠습니다. 그래서 4,050원에 일단 매도를 해서 50% 비중을 줄여놓고 3,500원에 재매수를 했기 때문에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수량을 굉장히 많이 늘릴 수가 있었겠죠. 자, 그렇게 해서 현재 우리는 100% 매수가 완료된 상황이고요. 자, 소나기는 피했습니다. 자, 이때와 이때 소나기를 두 번이나 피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응의 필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셨을 겁니다. 제 영상을 예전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5%, 뭐 6%, 심지어 8%까지 하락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하더라도 웬만하면 하락이 나올 때마다 저는 추가 매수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대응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것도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이렇게 10% 이상 하락이 예상된다면 당연히 이때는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 이런 구간에서 하락이 나온다면은 감내하고 자, 추가 매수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하지만 평단이 자, 이 정도 아래 구간에서 자, 여기까지 조정이 나오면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여기서부터 조정이 나오면 자, 이런 부분은 대응하지 않으면 심리적인 타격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큰 폭의 하락이 예상된다면 당연히 대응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긴박했던 최근에 이런 상황들 적절히 대응함으로써 오히려 기회로 삼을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대응을 진행할 겁니다. 자, 이러한 형태의 실시간 대응 문자를 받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010-8481-4359번으로 실시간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대응이 필요한 순간 실시간으로 문자 안내를 드릴 거고요. 이 실시간 대응 문자 같은 경우에는 매도와 매수 안내는 물론 자, 이렇게 멘탈 관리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보셨겠지만 갑작스럽게 이런 큰 변동성이 발생을 했을 때를 대비해서 자, 미리 신청을 해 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나중에 하시려고 미루다 보면은 결국 정작 이 실시간 대응이 필요할 때 여러분들께서는 중요한 정보를 받지 못하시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미국 통화감독청이죠. OCC인데요. 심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면 미국 통화감독청은 국가공인은행들이 가상자산, 이 custody와 스테이블 코인 업무를 사전 승인 없이 수행할 수 있도록 허용이 됐는데요. 자, 이것은 바이든 정부 시절에 가상자산 관련 규제 지침이 철회됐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고요. 우리가 흔히 초크 2.0이라고 했었죠. 그 부분이 이번에 행정명령을 통해서 폐지가 됐기 때문에 은행은 이제부터는 사전 승인 없이 custody와 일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업무를 위해서 네트워크에 참여가 가능해졌습니다. 예전에 이런 규제가 있을 때는 은행들이 소명이라든지 나중에 불이익을 받을 것을 염려해서 굉장히 소극적이고 이 부분에 대한 업무를 아예 취급도 안 했죠. 자, 이렇게 됨으로써 은행은 규제에 대한 부담을 좀 줄이면서 가상자산에 대한 이제 서비스가 확대되면서 이 부분들, 이 투자 저변 확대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간에 있었던 가상화폐 시장에 대한 이 족쇄와 같았던 내용들이 어떤 게 있는지 잠깐 살펴보면요. 2023년 1월 3일 암호화폐 자산 위험에 대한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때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FDIC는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죠. 우리나라도 한국예금보험공사가 있듯이 자, 미국에도 있습니다. 이 부분 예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통화감독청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암호화폐 자산의 위험성을 강조하고 은행들의 참여를 억제했습니다. 같은 해 2월 27일 암호화폐 위험 완화 로드맵, 이 백악관이 암호화폐와 이 주류 금융기관과의 깊은 연계를 경고했죠. 심지어는 2월 7일에는 연방준비제도 규칙에 주정부 회원 은행이 암호화폐 자산을 보유를 원천적으로 금지하는 규칙이 제안되었습니다. 그리고 2023년 5월 2일 디지털 자산 채굴 에너지 세금 제한을 통해서 암호화폐 채굴에 사용되는 전력의 30%를 세금으로 부과하는 제한까지 나왔죠. 채굴 자체도 억제하려고 했었고요. 그해 3월에는 시그니처 은행까지 폐쇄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암호화폐 관련 예금도 있었는데 이 부분은 플래그스타 은행에서 인수를 할 때 제외되었기 때문에 보호가 안 됐겠죠. 이런 식으로 규제를 해왔던 건데 그 중에 OCC 위험자산에 대한 공동 서명을 했던 이 통화감독청이 조금 전에 보셨듯이 암호화폐 관련된 업무를 일부 허용하는 새로운 지침을 발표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실망감이 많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걸 보시면 자, 불과 얼마 안 됐죠. 자, 한 2년 전쯤만 해도 벌써 이렇게 굉장히 가상화폐 투자에 대한 환경이 어려웠습니다. 자, 이랬던 부분을 제도권에서 지금 풀어주고 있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서밋에 나왔던 부분, 트럼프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재평가되면서 가상화폐 시장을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장기적 호재가 될 겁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순간적인 펌핑에 대한 다시 되돌림이 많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캔들이 나오면 주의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순간적인 변동성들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힘이 좀 나왔을 때 뚫어내 주면서 자, 이 위에 안착이 되었더라면 그나마 좀 좋았을 텐데 이렇게 힘을 한번 쓰고 꺾이게 되면 힘이 더 빠지죠. 오늘 저녁 늦게 새벽에 자, 이런 변동성들 또 나올 확률이 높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 그리고 추가 매수하실 분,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 50% 비중 관련해서 제가 매수 안내 드릴 거니까요. 실시간 문자 신청을 하시길 바라고요. 제가 왜 지금 자리가 매수에 적기냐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더리움에 대한 굉장히 좋은 신호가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듯이 지금 돈의 흐름이 이더리움 쪽으로 많이 쏠리고 있죠. 이더리움은 전통적으로 사이클을 이끄는 신호탄이 되어 왔죠. 이번 사이클에서는 이더리움이 영 힘을 못 쓰고 있지만 그래도 시총 2위입니다. 최근 이더리움의 거래소 비축량을 확인을 한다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이 파란색 이 라인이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이더리움의 양입니다. 자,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졌죠. 거의 60만 개 정도가 거래소에서 빠져나갔습니다. 보통은 매도를 하려면 거래소로 집어넣죠. 그런데 반대입니다. 이거는 유출이 되었고요. 거래소로부터. 자, 이것은 이더리움에 대한 상승 예측을 하면서 당분간은 매도하지 않겠다라는 좀 의중이 보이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의 MVIV Z스코어를 살펴봤을 때도 이 그린 존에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그린 존에 터치를 하기 직전이고요. 그 말은 자, 이것은 바닥을 가늠하는 그런 지표로 쓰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그린 존이 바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터치를 하게 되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 바닥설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그렇게 된다면 이더리움의 펌핑을 시작으로 다른 알트코인들도 슬슬 움직일 수 있겠죠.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이제 리플 XRP도 바닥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그런 관점이고요. 보다 정확한 이 타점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싸게 매수를 하기 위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혹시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문자 신청하셔서 같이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실시간 대응 문자 같은 경우에는 리플 XRP 정보 말고도 다른 코인들에 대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면 그냥 실시간 대응 문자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다른 코인에 대한 정보 말고 리플 XRP 정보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앞서 신청하셨던 전화번호 010-8481-4359번으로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통은 제가 업비트 기준으로 일봉이 바뀌는 9시 이후에 오후장 대비해서 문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녁에 새벽장 대비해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카톡이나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게시량이 많다 보니까 알람이 너무 많이 울립니다. 여러분들 일상생활에 방해도 많이 되기 때문에 알람을 끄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밤 늦게는 매너 모드가 돼서 알람이 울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반드시 대응을 해야 되는 시기에 알람을 못 받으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웬만하면 제가 이 시간에 안내를 드리는데 최근처럼 나스닥 장이 끝나고 글로벌 거래량이 많은 우리나라 기준으로 새벽 시간에 큰 변동성이 나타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새벽이라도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새벽에 문자를 보내드리는 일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요. 새벽에는 문자 잘 안 오죠. 그래서 문자가 왔다 하면 절 확률이 높고요. 발신자를 확인해야 되니까 제 전화번호를 저장을 해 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발신자 확인하시고 문자 내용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면 충분하십니다. 만약에 새벽에 문자가 안 왔다 그러면은 아무 일 없는 거니까 여러분들 단잠을 주무시면 되는 거고요. 만일의 사고를 대비하기 위해서 보험 하나 가입해 두시면 든든하시죠. 마찬가지로 무료로 만일의 변동성을 대비해서 실시간 대응 문자 보험 가입하신다 생각을 하시고 어차피 무료니까 정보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 실시간 대응 문자 같은 경우에는 수신 거부하시면 더 이상 문자가 발송되지 않기 때문에 리플 XRP 정보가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셨다 하면은 수신 거부하시면 되십니다. 그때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정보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중에는 과거에 저와 함께 이 저가 구간에서 리플 XRP를 매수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최근에는 여러 군데에서 리플 XRP를 매수하고 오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투자의 마무리는 매도죠. 매도가 정말 중요한데요. 다른 거 필요 없고 리플 XRP 매도 정보만 좀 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매도 정보만, 다른 거 다 빼고 매도 정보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1차 매도, 2차 매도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진행되는지 안내를 잠깐 보시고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리플 XRP 보유자분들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한 달 이내에 여러분들은 모두 수익 구간에 계실 겁니다. 그때부터는 언제 매도를 해야 하나 라는 또 다른 고민이 시작되겠죠. 투자의 마무리는 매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강조드리지만 매도는 가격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여러 시그널을 통해서 최적의 매도 타이밍을 판단해서 문자 안내를 드릴 건데요. 대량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 제가 이용하고 있는 문자나라 사이트입니다. 현재까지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400분씩 14그룹이니까 5,600분 정도 되시는데요. 조금 더 늘어날 겁니다. 이분들은 머지않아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겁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다가올 대폭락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매집 문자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건데요. 현재 매도 가격 구간과 매도 비중은 매도 직전에 결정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매도 시기까지 1만 명 정도가 1,000만 원씩 뺀다고 했을 때 1천억입니다. 갑자기 빠지면 가격에 영향이 크겠죠. 따라서 동참하지 않으시면 혼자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한 번씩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리플 XRP 1차 매도 문자 신청은 010-8481-4359번으로 1차 매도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1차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리플 XRP 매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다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리플을 보유하지 않으시더라도 신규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도 이때 같이 진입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어떤 가격에서 매도가 되는지 확인하실 겸 해서 신청을 해주셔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아직은 불장이 참 멀게만 느껴지죠. 하지만 불장은 갑작스럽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는 불장의 시기는 4월이라고 말씀을 해드렸죠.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해야 우리는 불장에 들어왔을 때 제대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여느 불장과 정말 많이 다른데요. 제가 특별한 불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으로 있는 마지막 불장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번 불장만큼은 넉넉하게 미리 준비를 하고 충분히 수익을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스파 300을 준비를 했고요. 스파 300 당연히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어떠한 내용인지 잠깐 보시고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렸듯이 리플 XRP는 장기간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불장 안에서 리플 XRP만으로는 원하는 만큼의 수익을 올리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렵죠. 이번 불장은 다른 어느 때보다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마지막 불장이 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있는 마지막 불장이고요. 투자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이번 불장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고요. 최대한 활용해야 됩니다. 저 지피가 스파르타식으로 꼭 3억을 모아 갈 겁니다. 이름하여 지피 스파르타 300입니다. 안전하면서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불장 순환 매매를 통해서 진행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자, 유료 아닙니다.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무료라고 절대로 대충대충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보셨던 SM 회원보다 조금 더 조건이 까다로운데요. 기본적으로 구독자 분이셔야 되고요. 죄송하지만 시드가 300만 원이 되셔야 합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이미 구독 중이시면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010-8481-4359번으로 문자, 자, 숫자로 300 또는 한글로 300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제 영상 댓글로 300 신청 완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전화 또는 안내 문자를 발송해 드릴 거고요. 이 스파르타 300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월 100분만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스파르타라고 해서 제가 수익 관리를 빡세게 한다는 것이지 여러분들의 참여 여부에 강제성이 있는 건 아닙니다. 중간에 사정이 생기면 자유롭게 소통방을 나가신다든지 문자 수신 거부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큰 부담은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고요. 하지만 잘 따라오지 않으시면 3억 만드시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것은 꼭 명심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300만 원 시드가 부족하신 분들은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이번 달에는 SM 신청하셔서 기본적인 스터디와 이 시드를 모으는 데 집중하시고요. 이 시드가 모아지면은 스파르타 300 신청하셔도 충분합니다. 제가 보는 불장 기간은 아직 1년 6개월 이상 남았습니다. 매번 강조드리지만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지금 계속해서 변동성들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방향성은 아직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전히 하방에 대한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3,000원 선 이 구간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적절한 위치를 선정해서 매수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무튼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잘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혹시 문자를 못 받으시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여러분들 대응해 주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최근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면서 건강에 대한 부분 투자도 좋지만 건강을 잘 챙기시길 바라고요. 오래 건강하셔야지 오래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